자, 이 동영상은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 수학책 158페이지에서부터 162페이지에 관련된 내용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예요. 이것도 중학교에 이제 배웠던 내용을 기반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자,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한다라고 하면 두 직선이 어떻게 되겠어? 제일 먼저 두 직선이 평행할 수 있지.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일치하는 경우가 있겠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근데 한 점에서 만나도 특이한 케이스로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가 있겠지. 특별하게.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면 평행하는 데는 평행하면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그러니까 두 직선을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책에 있는 그 식대로 표현한다면, 그리고 또 하나는 y를 m-x 더하기 n-라고 표현한다면 두 직선에서, 자, 평행한다면 뭘 만족해야 된다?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m과 m- 여기가 지금 기울기라고 그랬잖아요. 기울기가 같아야 돼. 근데 기울기 방향이 같으면 되니까 그러면 y절편은 같으면 안 되는 거죠. y절편까지 같고 기울기도 같게 되면 이건 일치한 직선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달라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평행하게 되는 거죠. 자, 일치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기울기도 같고 y절편점도 같으면 됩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나려면요, 기울기도 안 같아요. 방향도 틀려지고 뭔가가 방향이 틀어지게 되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되죠. 근데 여기에서 수직이려면 한 점에서 만나긴 만나는데 수직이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면 돼요. 자, 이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정리합니다. 두 직선에서 위치관계는 평행할 때하고 일치할 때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서 특수한 케이스로 수직에서 만나는 경우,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돼요. 근데 y절편점은 달라야 되겠죠? 일치하려면 두 개 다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려면 기울기가 다르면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수직으로 만나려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됩니다. 자, 책에서는 수학확대경에 나와 있지만 만약에 일반형인 경우에서는 어떻게 할까?
자, 일반형이 이와 같은 케이스라 그랬죠? 증명은 하지 않을 거예요. 자, 평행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되냐면 요거의 b가 A분의 A-와 B분의 B-하고 같으면 되고요. 그 B가 같으면 되지만 절대 C하고 C-가 달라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걸 만족하면 되고요. 일치하려면 다 같으면 되겠죠. 그 B가 다 같으면 돼요. 그 다음에 특별히 수직인 케이스. 수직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요거와 이게 얘가 0이면 돼요. 증명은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수학책의 163페이지에 이와 같은 내용이 있을 거예요. 기억해 주시면 일반형에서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기본적인 이거라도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1번 풀어볼게요. 자, 예제 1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점 3, 마이너스 1을 지나고 y는 2x-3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이라고 물었어요. 자, 얘를 지난다. 근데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저번 시간에 구하는 거 했었지요. 기울기하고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걸 했는데 여기서 지금 한 점은 주어졌어요. 그런데 기울기도 없고 또 다른 한 점도 없어. 근데 뭐라고 주어졌냐면 얘에 평행하다라고 표현됐어요. 자, 평행하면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따라서 기울기가 여기서 얼마다? 2다. 그러면 이 문제는 다시 한번 말한다면 기울기가 2이고 점 3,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의 문제로 바꿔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y는 기울기 mx, 기울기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한 점 지난다 했으니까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 이거 풀어주면 y는 2x 마이너스 7로 해서 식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유형을 가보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수직을 이용한 부분인데요. 예제 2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점 2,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아까하고 비슷한 문제 유형이죠. y는 2분의 1x 플러스 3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이게 무엇이냐라는 거죠. 한 점을 지났어요. 이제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죠. 근데 기울기는 어떻게 줬냐면 얘의 수직이다. 이 직선의 수직이다. 자, 수직인 것에 대한 조건이 뭐랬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러니까 지금 얘 기울기를 m이라고 할까요? 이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면 m하고 여기에 기울기가 얼마야? 2분의 1이. 얘가 곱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기울기는 양변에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는 상황인 거죠. 따라서 이 문제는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2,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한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 풀어줍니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으로 해서 직선의 방정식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해야 된다. 그 다음 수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 라는 거죠. 자, 지금 할 거는 y는 mx 플러스 n과 y는 m-x 플러스 n- 두 직선이 수직일 조건이 왜 m과 m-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지에 대해서 보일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것처럼 얘는 y는 mx의 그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이것은 y는 m-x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얘 두 개가 수직이다라는 것을 보이게 되면 요거 평행이동한 이것도 수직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간단한 형태로 이걸 보일 거예요. 그러면 y는 mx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아무거나 자 이렇게 한번 구합시다. 얘를 y는 mx라고 할게요. 자, y는 m-x는요. 얘하고 지금 수직이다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 얘하고 90도로 만난다고 칩시다. 그럼 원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y는 m-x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얘가 90도예요. 그러면 이거의 수직일 조건이 이거야 되는지를 보이기 위해서 여기다가 직각삼각형, 여기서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삼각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x는 1이라는 직선을 그어줬어요. 그렇게 되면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죠. 이쪽 부분에. 자, 이 삼각형에서 요거 교점을요.
자, 이 교점을 A라고 하고요. 요 교점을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X가 1이잖아. 1일 때 Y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M을 가져요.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는 X가 1일 때 M-를 갖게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의 제곱과 같다 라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할 거야. 자, 원점하고 1, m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했죠? 자, 여기를 볼게요. 여기를 O라고 하고 OA의 거리는 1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OB의 제곱은, OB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AB 사이의 거리는 이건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죠? X는 똑같으니까 Y좌표의 차이가 되겠죠. 루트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제곱, 제곱, 제곱을 해야 되는 거니까 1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 그 다음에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 그러면 m-m-의 제곱이 된다 라는 거 보이시죠? 자, 이거 풀어주면 2 더하기 m의 제곱 더하기 m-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m의 제곱 마이너스 2mm- 더하기 m-의 제곱이 되는 상황이네요. 자, 이항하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져요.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네요. 그러면 결국 남는 건 뭐예요? 2mm-는 2다. mm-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해서 이러한 조건이 나오게 됩니다. 한 번씩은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아두면 좋겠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직선이 수직일 조건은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이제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서 지식을 조금 더 개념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